안녕하세요. 삭스플리즈입니다. 오늘은 딸랑딸랑 귀여운 소리가 나는 딸랑이 고양이 양말 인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선 양말을 뒤집어서 준비해 줍니다. 뒤꿈치를 중심으로 귀 도안을 잘라 그려줍니다. 양말의 발목 부분을 3cm 정도 잘라줍니다. 앞에 그려준 귀 도안에서 1cm 정도 띄우고 앞꿈치를 잘라줍니다. 고양이 꼬리 도안을 잘라 끝선에 맞춰 그려줍니다. 꼬리에 창구멍을 남기고 꼼꼼하게 박음질 해줍니다. 그린 고양이 귀 라인대로 박음질 해줍니다. 매듭을 짓고 실을 잘라줍니다. 바느질한 부분에서 시접 0.5cm 띄우고 잘라줍니다. 꼬리도 시접 0.5cm 띄우고 잘라줍니다. 귀 부분과 몸 부분 양말을 뒤집어줍니다. 꼬리도 손가락 또는 집게 가위를 이용해서 뒤집어줍니다. 꼬리 모양이 제대로 잡히도록 손바닥으로 비벼줍니다. 몸과 귀 부분 양말에 솜을 넣어줍니다. 손가락을 이용해서 귀 끝까지 솜을 넣어주세요. 뾰족한 고양이의 귀와 둥근 몸의 형태를 어느 정도 잡아준 뒤 솜을 넣은 입구 부분을 전체적으로 홈질해줍니다. 시작 부분까지 홈질해준 뒤 실을 쭉 당겨줍니다. 복주머니처럼 오므려진 양말의 끝부분을 손가락으로 넣어줍니다. 다시 벌어지지 않도록 바느질로 마무리해줍니다. 매듭 지은 곳에 바늘을 넣고 아무 곳이나 빼고 잘라주세요. 고양이 꼬리를 공그르기 해줍니다. 매듭을 짓고 매듭진 부분에 바늘을 넣어 반대쪽으로 빼서 남은 실을 잘라주세요. 수성펜으로 코와 입, 눈과 수염을 그려줍니다. 두꺼운 검은색 실을 양말의 벌어진 구멍에 넣어 매듭이 안쪽에 들어가도록 당겨주세요. 눈과 입을 라인대로 바느질 해줍니다.
매듭을 지어준 뒤 매듭진 부분에 바늘을 넣어 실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당긴 뒤 잘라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해준 뒤 머리 윗부분으로 바늘을 통과시켜줍니다. 한 땀 정도 바느질 해주고 오링을 연결시켜줍니다. 오링이 떨어지지 않도록 바느질 해준 뒤 매듭 짓고 마무리합니다. 바늘과 실을 한 줄로 만들어 끝매듭을 지은 뒤 눈, 코, 입과 같은 방법으로 수염을 만들어줍니다. 두꺼운 노란색 실을 끼워준 뒤 코 부분으로 바늘을 빼고 자수 바느질 해줍니다. 빨간색 실을 끼워준 뒤 고양이의 턱 중간 라인을 따라 고양이 방울 목걸이를 달아줍니다. 오링에 군번줄을 연결시켜줍니다. 화장품 치크를 이용해 붓이나 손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귀여운 볼터치로 생기 있어졌죠? 마지막으로 삭스플리즈 라벨을 반으로 접어 벌어지지 않도록 한 땀 정도 바느질 해준 뒤 고양이 몸 옆에 감침질로 달아줍니다. 귀여운 딸랑이 고양이 양말 인형 완성!